드디어 부품들이 다 왔습니다. 지금 이건 파스 센서고요. 지금 부품을 보니까 방수 처리가 돼 있네요. 부품도 따로 방수 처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센터 기어 왔고요. 크랭크 기어가 52T예요. 근데 이거를 58T로 바꾸려고 해요. 이 58T 기어가 신형 모터에는 맞는데 구형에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변환킷이 또 팔아서 이렇게 변환킷을 구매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한 1, 2mm 정도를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몇 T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렇게 장착하면 요 와샤 두께가 있기 때문에 요만큼 올라가거든요. 이게 지금 1mm 정도 올라간 거네요. 반대로 하니까 이 뒤 너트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만큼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는 살이 튼튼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단지 다 잠겼을 때에 5mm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 두께가 4mm, 4mm, 8mm, 그리고 2mm를 집어넣는다고 하면 6mm, 네, 잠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은 해봐야지 알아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아싸. 이런 공작물을 정확하게 세워놓고 치수대로 작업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지금 이거는 잡을 수도 없고 치수대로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감으로 구멍을 넓힐 거거든요. 조금만 더 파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드릴날을 스텝 드릴이라고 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텝 드릴이 훨씬 유리합니다.
아슬아슬하게 안 닿고 지나가네요. 그러면은 기아 장착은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전에 정비할 때 가스켓이 찢어져서 제가 실리콘 가스켓으로 붙여놨거든요. 아마 이게 떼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모터를 쓰지 않고 페달링을 하게 되면 이 BB가 그냥 부드럽게 돌아야 되는데 모터의 전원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페달링을 하면 굉장히 무거워져요. 이 무거운 거를 없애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도 이제 이 큰 기아가 이 작은 기아를 증속해서 돌리는 것만큼 저항이 커지거든요. 그거 플러스 one-way 베어링이라는 한쪽 방향으로만 도는 베어링을 헛돌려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하도 커지는 거예요. 이 에너지가 별거 아닐 것 같지만 계속 누적되고 쌓이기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를 다른 곳에 쓰고 있는 거죠. 전기자전거가 일반 자전거만큼 부드럽게 잘 나간다고 하면 사실 배터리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무섭지는 않을 거예요. 전기자전거를 배터리 없이 동력 없이 장거리를 타보신 분들은 아마 엄청난 에너지를 쓰셔야 달릴 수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 자전거 말고 허브모터도 제가 뜯어서 확인해 본 적이 있었거든요. 허브모터도 같은 방식이에요. 페달링 할 때 이 부하가 가장 적게 돌 수 있는 방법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하면서 정비해 보겠습니다. one-way가 걸리면 훨씬 무거워지네. 지금 돌리는 건 증속만 하는 거고요. one-way 베어링이 작동이 되면 그거보다 더 무거워지는 거죠. 아무 부하 없이 이 기아를 돌려봤는데요. 지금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이렇게 무거운 이유는 주변에 구리스가 많이 붙어 있어서 그럴 거예요. 이 부분만 잘 정비해도 지금보다는 훨씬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그나마 지금 이 베어링은 부드럽게 돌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무거워요. 무거운 게 근데 베어링 상태가 안 좋아서 무거운 게 아니고요. 베어링 안에 구리스가 꽉 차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옆으로 비껴진 게 helical 기어라고 하거든요. 이 helical 기어가 돌면서 이 주변의 구리스를 이 아래쪽으로 계속 퍼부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구리스가 아까 이만큼 쌓였던 거거든요. 이런 핀 오일을 조금만 써도 금방 구리스가 빠지거든요. 아까보단 훨씬 가벼워졌죠? 왠지 뜯으면 후회할 것 같아요. 이거 전선 빼고 집어넣을 때 엄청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자르고, 요즘은 AS를 생각 안 하나? 이거는 모터 홀 센서고요. 브러시리스 모터 3가닥, 그리고 이게 파스 센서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전원을 꽂으면 스파크가 퍽 하고 튈 수가 있어요. 이런 스파크가 많으면 많을수록 컨트롤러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스마트 BMS가 좋아요. 지금 전원을 껐잖아요. 이 상태에서 전원을 꽂으면 아무런 스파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켜주면 스파크가 생기지 않고 바로 작동이 되는 거죠. 전원을 켰고요. 네, 모터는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스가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스 센서가 작동이 됩니다. 이거는 페달을 멈추면 멈추는 거예요. 페달을 돌리면 파스가 작동이 되는 거고, 페달을 멈추면 네, 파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그러면 선이 끊어질 수 있으니까 컨트롤러는 덮어 놓을게요.
그래도 저항은 있네요. 이거보다 훨씬 좀 부드러웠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 저항은 이제 가지고 가는 거죠. 원래 이 메인 기어에 구리스를 많이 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구리스 말고 체인에 쓰는 왁스를 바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 될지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왁스를 발라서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그리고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구리스를 도포할게요. 제가 왁스에 대해서 많이 알면 고민 없이 뭔가를 계속 하겠는데 사실 왁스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처음 쓰는 거라서. 근데 지금 모터 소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구리스가 많이 도포되어 있으면 아마 이 소리는 안 나거든요. 바이스가 물고 있어서 이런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바이스를 한번 풀고 볼게요. 자글자글자글 소리가 좀 뻑뻑하다고 해도 안전하게 구리스를 바르겠습니다. 어우, 이 구리스를 발랐더니 벌써 무거워졌어요. 이 구리스 저항이 크긴 큽니다. 이제 소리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부터 자전거를 정조립할게요.
전기 자전거가 일반 자전거와 같은 기어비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좀 불편했던 부분이 좀 있었어요. 바퀴가 좀 털리거든요. 이게 10g짜리 무게추거든요. 요거를 빼고 이제 돌리면 파스 센서가 고쳐져서 이제 스로틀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배터리 가방은 조만간에 다시 리뉴얼을 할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기아를 낮추면 전기자전거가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일반적인 스탠드를 잘못 쓰면 이렇게 곧잘 넘어지거든요. 발 2개짜리 스탠드는 어지간해서 넘어지는 일이 없어요. 핸들을 좌우로 움직여놔도 항상 똑같이 서 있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1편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전기자전거의 기아비 때문에 꽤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지금 한 이틀 정도 타고 다녔는데 기아비는 너무도 좋아요. 언덕배기를 올라간다고 하면 1단까지 가지 않고 8단 정도에서 올라가고요. 더 심한 언덕에서는 9단에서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10단을 이렇게 크게 키운 거는 언덕을 한 20분 정도 계속 올라가는 길들이 있어요. 그런 곳을 만난다고 하면 파스 1단 제일 낮춰놓고 사람 힘 플러스 모터 힘을 약간 받아서 시간이 오래 걸려도 그렇게 올라가야지, 무리하게 전기 힘을 쓰게 되면 모터가 망가지고 또 배터리 소모도 커지겠죠. 1편과 연결되어 있는 이야기죠. 크랭크 기어가 이제 바깥에 있던 거를 최대한 안으로 밀어 넣고요. 뒷기어가 4, 5, 6단에서 평균 속도가 잘 나올 수 있도록 58T 기어로 이제 키운 거죠. 이거 정말 마음에 들어요. 4, 5, 6단에서 체인이 일자가 되기를 원했어요. 기아를 1단으로 쓰던 10단을 썼을 때 체인이 약간 휘는 건 어쩔 수 없고 평소에 가장 많이 쓰는 기아비에서 일자가 되기를 원했거든요. 메이커에서 판매하는 전기자전거도 굉장히 좋겠지만 저는 제가 직접 2년 동안 타면서 불편했던 거, 개선하고 싶었던 것들을 제 입맛에 맞춰서 만들어 봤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는 자전거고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불편하거나 없으면 만들거나 고치거나 하는 채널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장소 또는 그 어떤 기술이 부족하다고 하면 저하고 협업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선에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없으면 만들면 돼 손종환이었습니다.